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골쥐입니다. 저는 지금 바히아 데 로스 앵겔레스라는 아주 작은 어촌에 와 있습니다. 여기 뭐 오는 동안 삼백 킬로미터 이상 주유소도 없었고요. 전화도 계속 안 터지고 지금도 전화 전혀 안 터져요. 지금 전 여기 예, 캠핑장에 와 있는데, 어, 안녕. 캠핑장에 이렇게 개들이, 야, 너도 일로와. 새끼 일로와. 얘 다 제가 벌써 친해진 애들이에요. 어, 근데 서로 막 만져달라고. <laughs> 네. 유. 저기 제 캠핑 자리인데 저기 앉아있으면은 얘네들이 와가지고 옆에서 낮잠 자고 가고 막 이럽니다. 저는 이틀 전에 꽉카 형이랑 헤어져가지고 꽉카 형은 미국으로 돌아가고 저는 이제 쭉 남쪽으로 내려왔어요. 엊그제 밤에 도착해가지고 여기 지금 캠핑장인데 하루에 십 불짜리 유료 캠핑장이고, 첫날에 도착했을 때 이 지역에도 그냥 free 캠핑할 수 있는, 오지 캠핑할 수 있는 데가 많은데 해가 뉘엿뉘엿 질 때 도착해가지고 그냥 일로 들어온 다음에 여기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계속 있었어요. 오지 캠핑은 저 혼자 하는 거지만 이런 데 오면은 진짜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어, 여기 애슐리, say hi. <laughs> 저 친구는 저희 어저께 만난 친구인데 제 옆자리에 저희 자전거 보이세요? 자전거로 혼자 솔로 여행을 하고 있는 친구예요. 남자친구랑 같이 여행을 하려고 계획을 했는데 남자친구가 일이 생겨서 혼자 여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벌써 왔다 갔다 많이 했는데 뭐 이 커플은 오레곤에서 온 커플이고 캐나다에서 온 가족도 있었고 혼자서 오토바이로 여행을 하고 있는 어, 남자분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사람들이랑 어, 벌써 짧은 시간에 꽤 많이 친해져 가지고 정보도 많이 공유하고 여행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도 많이 나누고 이제 뭐 그렇게 했어요. 원래는 여기서 한 이틀 있다가 가려고 했는데 엊그제 밤에 도착해가지고 어저께는 솔직히 수확이 많이 없었습니다. Whale Shark Tours, 뭐 스포츠 fishing도 있고 여기가 믿기지 않지만 호텔입니다. 호텔 로비래요. 여기가 호텔 로비에 왔습니다. 오픈. 어? 어, 문을 닫은 것 같은데. Hola. 다른 데 가지고 정보를 좀 얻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뭐 전화가 안 되니까 전화해서 물어볼 수도 없고. Ricardo's Diving Tours. 두 번째 location에 왔습니다. 우, Hola. Hey. Habla inglés? No. 고래상어를 보러 가고 싶어가지고 알아봤더니 이백 불이라는 거예요. 네, 이백 불이면 조금 비싸죠. 저 하루 버젯이 백 불인데 배에 여섯 명까지 탈 수 있거든요. 사람을 좀 더 모아보려고 이렇게 돌아 캠핑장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사람도 많이 만나고 얘기도 나누고 했습니다.
Yeah, I, I definitely would stay an extra day if it meant um, whale sharks.
Yeah. Yeah, if we can see whale sharks.
So I'm riding this route. It's called the Baja Divide.
Okay.
And so it's it's really nice. It takes you like all along dirt roads actually.
지금 같이 whale shark를 보러 갈 친구를 하나 이제 찾았고요. 지금 자전거 타고 여행을 하고 있는 친구인데.
¿Sabes que hay alguien acá que quizás quiere ver? No.
Kind of looking for someone to um, split the cost for the whale shark tours.
Oh, I see.
Are you guys, you guys are leaving today?
Yeah.
So this is all your group?
Yeah, right now we have, uh, well, we had twelve vehicles,
twelve vehicles. Wow.
twelve people. Yeah, we just joined up through Facebook.
Wow. 다 타이밍이 잘 안 맞네요. 아무래도 오늘은 못 갈 가능성이 높은 것 같아요. 한 삼 인 가족을 찾아가지고 같이 가게 됐는데 대신에 오늘 못 가고 내일 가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계획이 없던 뭐 하루 이틀이 더 추가가 된 건데 여행하다 보면은 그럴 수도 있죠. 어저께는 그렇게 하루 종일 돌아다니면서 시간을 쓰고 낮에는 잠깐 저 혼자 스노클링 갔다가 이제 실패하고 오늘 하루 저희가 이제 시간을 그냥 때워야 돼가지고 애슐리랑 이제 저랑 같이 이 동네를 좀 돌아보기로 했습니다. 애슐리 저 친구는 원래 오늘 새벽같이 떠날 거였는데 고래상어 팀이 안 짜여져 가지고 내일 모레 떠나기로 했어요.
Aquí mira los primeros jesuitas.
근데 <laughs> 위에는 이렇게 시멘트를 발라가지고 지금 저기 유명 유적지 같기도 한데 I'm just waiting.
<laughs> Are you excited?
Yes! <laughs> Today's the day!
<laughs> Today's the day. 저는 고래상어 보려고 삼 일 존버 탔고요. 애슐리는 지금 사 일째 존버 타고 있습니다. 저랑 같이 움직인 가족이에요. 이 배를 타고 갈 거고요. 여기 같이 갈 두 분이랑 이제 여성분도 한 분 계신데, 아, 출발했습니다 지금.
We haven't moved in the water. <laughs>
<laughs> 아보카도 베이글을 나눠주셨어요. 음. Hey guys! Whoa, whoa, whoa! You guys wanna play? Woo! Wow. 돌고래들이 배가 지나가면은 배가 만드는 파도, 그 파도를 타고 노는 거를 좋아해요. Whoa. Whoa, whoa, whoa! Oh my gosh! Whoa! Come on, dolphin! Woo! Woo! Wow, wow, wow. Wow. 방금까지 돌고래 많이 봤고요. 이제는 island 투어를 좀 해볼 겁니다. The window. 이번에는 바다사자 보러 왔습니다. 바다사자들이 많이 모여서 사는 섬이에요. 바다사자랑 수영하러 Let's go.
Can you take a picture of me next to him?
네, 여러분 바다사자랑 수영 잘했고 지금 여기는 또 한 섬에 왔는데 뭐 언제든지 다시 폭발할 수 있는 화산이래요. 민물이 들어오면서 이 안으로, 섬 내부로 물이 들어오고 있고, Pretty deep in there?
Sea, sea turtle right there.
어, sea turtle? 여러분, 여기 거북이가, 거북이가 있어요. 밀물 썰물에 따라서 물이 이렇게 들어올 때도 있고 나갈 때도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가운데 조금 깊은 웅덩이가 있는데 거북이가 갇혀가지고 엄청 큰 거북이랑 수영 진짜 오래 했어요. 영상으로는 짧게 찍었는데 그 다음에 다시 돌아가가지고 이 물이 소용돌이를 치고 있어서 그냥 그 흐름 타고 계속 빙빙 돌면서 거북이랑 같이 수영을 엄청 했고, 아직 고래상어는 지느러미도 못 봤지만 벌써 대만족입니다. 하지만 고래상어는 꼭 봐야 된다는 거. 지금 사실 고래상어는 비시즌이어가지고 엄청 많지는 않은데 이 동네에 사는 고래상어가 있고 이 동네를 지나가는 고래상어도 있대요. 시즌에는 바닷가에서 수영하다가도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 지금은 비시즌이라서 고래상어를 좀 찾아야 됩니다. 고래상어 발견했습니다. 여기 물에 잠깐 이렇게 뭐 떠, 떠올라 있는 거 보이세요? Wow! Oh my gosh! Wow! Oh, it's, it's a...
You know my body never know. You know my body never know.
이게 생 야생이라서 이제 막 밥을 줘가지고 꼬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돌아다니면서 찾는 건데, 고래상어가 되게 천천히 움직이는 것 같은데 겁내 빨라요. 미친 듯이 수영해야지 간신히 따라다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물이 조금 더 깨끗했으면 좋겠는데 약 올리듯이 올라왔다가 내려갔다가 아까 발견했던 고래상어가 자꾸 물로 잠수하고 같이 안 놀려고 해가지고 다음 고래상어를 찾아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뭐 레이더나 뭐 드론 같은 것도 없고 아주 원시적인 보트에서 관광객들이 다 같이 눈이 돼가지고 온 사방을 보면서 고래상어를 찾아다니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파티원이 많으면은 돈도 싸질 뿐만 아니라 이제 고래상어를 포착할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거예요. 돈도 싸고 성공률도 올라가고. 아, 이게 콘도들 조금씩 있고 망원경까지 동원했습니다. 아, whale shark가 더 안 보이네요. Wow.
It's just krill. Okay.
Tiny little
Wow.
It's, oh, it's krill?
shrimpy shrimp.
와, 여러분 이거 크릴, 이거 크릴 새우래요. 크릴 새우. 크릴 새우 떼. But, but this is not what whale shark eats, right?
Yeah.
They plank.
It, it is.
Uh-huh.
It is?
Mm-hmm. It is.
I thought they eat plank planktons. 이게 새우?
This is what blue whales eat.
It looks like we're sitting on blood.
Holy.
What is it? Is it krill or plankton? Yeah. Get ready. Okay. Okay. Uh, It went down.
Yeah, it's arcing.
I'm like, that's what exactly happening in my I was like, I'm above.
I actually got really nervous just because the mouth was like right there. I was like, oh man.
I did too.
Yeah. <laughs> I was like, oh, is this safe?
And then, and then because it's going so fast, I was swimming towards it.
Yeah. Yeah, yeah. I, I was trying to like swim back. <laughs> Yeah. I was like, oh.
Like, oh, I'm
<laughs>
The year the whale sharks turned uh, carnivore.
Yeah, yeah. The tail actually got my GoPro.
Oh, did it?
Yeah, like it just went like this. But it was like really gentle.
Yeah, he was in.
That one was, was pretty playful. He just like stayed where he was.
Yeah, They, they, you know, it's calm well for
Yeah. Yeah. 와, 여러분. 와, 근데 고래상어가 겁내 빨라요, 진짜. 미친 듯이 수영해가지고 간신히 옆에서 좀 이제 찍다가 그나마도 이제 다리 풀리고 막 힘들어가지고 아침도 안 먹었더니 와. 와.
Hola, Pancho.
Hola, Pancho, Norma.
Ciao. Normita.
Wow, that was epic. That was, oh wow, the, the lighting was perfect too, right?
The sun was in the right spot.
Wow. 와, 한동안 고래상어 안 보이다가 엄청나게 많이 봤어요, 지금. 여기서 삼 일 존버한 보람이 있네요. 오늘 돌고래 보고 바다사자 보고 거북이 보고 고래상어까지 볼 거 다 봤습니다. <laughs> 자, 이제 마지막 코스로 여기 한 beach였습니다. 아, 예. <laughs> I know. Where'd you guys find? 저희 다 엊그제 만난 사람들인데 <laughs> 아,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바히아 데 로스앤젤레스 다운타운입니다. 아, 여기 음식점 및 마켓이 있고요. 여기 이제 슈퍼마켓 하나 있고, 여기 호텔 뭐 그리고 끝이에요. 네, 저기로 좀 더 가면은 네, 주유소 하나 있고 그게 답니다. 네, 그래서 건터, 데이비드, 마르지, 애슐리. 아, 너무 좋았습니다. 지금 이게 보트 타고 가는데 <laughs>
Little arm slave really
Oh.
네, 여러분. 후! 아, 아. 네. 삼 일 존버를 했지만 아주 탁월한 선택이었고요. 이제 내일은 조금 더 타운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히아 데 로스 앵겔레스 에피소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다음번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